아, नमस्ते, 안녕하세요. 아, 아 नमस्ते.
나마스테.
아, 오늘 뭐 여러분들 아, नमस्ते 소리가 메아리가 어, 된 것 같은데 아, 메아리는 아니에요.
<laughs> 나마스테. 음.
옆에 한 분이 또 앉아 계십니다. 아, 본인 소개 좀 부탁할까요? 어디서 오셨어요?
네팔에서, 네팔 카트만두에서 오는 야스타라고 합니다.
한국말 진짜 잘해요. 한국 지금 온 지 얼마 됐어요?
구 년 됐습니다.
아, 구 년 되는데 구 년 치고는 그렇게 잘하진 않은데 사실 인도 사람하고 네팔 사람이 나라가 다르지만은 우리는 힌디어로 이렇게 소통이 가능하거든요.
네. 뼈 때리네요. 뼈 때려 아주. 음. 음.
그래서 제가 아까 같이 이렇게 नमस्ते 했을 때 नमस्ते, नमस्ते.
나마스테, 나마스테.
네팔 말도 인사말 뭐라고 해야 하나요?
우리는 나마스칼 하고 나마스테 둘 다 써요.
नमस्कार. 인도도 नमस्कार, नमस्ते.
음.
어, 비슷하네요.
그쵸?
감사합니다는 뭐라고 해요?
다냐바드.
धन्यवाद.
음.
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왜 때리는 거예요? Korean Culture and Information Service에서 아, 이거 하나 받은 게 있어요. <laughs> 한국 관광부에서 어, 럭키가 한국 문화를 어, 해외에서 알려주니까 어, 응원하는 뜻에 아, 이렇게 해피 투게더 아, 이렇게 한국 달력을 하나 보냈어요.
어, 어.
그래서 내가 이 얘기를 왜 그러냐면은 한국을 인도와 네팔 아, 우리가 조금 열심히 조금 이렇게 알리면은 아, 또 이런 거 달력을 내년 어, 또 많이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인도에서 아, New Year에 맞게끔 아, 진짜 인도가 워낙 땅이 넓으니까 먹는 음식이 뭐 지역별로 다르지만은 저희 집에서는 일월 일일 날 진짜 먹는 음식이 하나 있는데 그거를 내가 오늘 야스타한테 하나 해주려고 내가 오늘 초대했어요.
음. 음. 음.
어때요? 이 정도 하면 박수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좋죠.
아, 엄청 요리하기가 어려운 음식이에요.
음, 힘들어요. 음.
진짜 우리가 뭐 간단하게 사실 이게 요리 과정도 이렇게 보여주겠지만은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를 요리해야 돼서 만든 거는 어렵지만은 먹는 게 너무 쉬워요.
음. 음. 정도는 해야 돼요. 음.
아, 바로 넘어가요. 바로.
후딱 후딱. 음. 그래서 집에서도 이제 자주를 안 해 먹어요. 그냥 무슨 특별한 일이 있거나 아니면 집에 손님들이 엄청 초대하거나 그럴 때는 이제 만들지, 그렇게 막 자주 뭐 만들어 먹는 그런 음식은 아니에요.
인도 말로 가자르카 할와라고 하, 이 네팔 말도 가자르카 할와?
음. 음. 가자르카할와. 가자르코 할와.
가자르코 할와. 그래서 사실 가자르는 당근이고 할와, 달달한 이렇게 약간 약간 죽 같은 디저트, 당근의 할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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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는 그래서 우리는 Gajar ka halwa, 네팔 말로 가자르코 할와.
음. 음.
오, 좀 사투리식이 쓰네요, 거의 다.
음, 우리는 달 프라이 녹두 커리가 음, 네팔에서 음, 거의 매일 먹는 음식? 그래서 집에서 제가 한국에 살다 보니까 이걸 안 만들어 먹으니까 되게 먹고 싶었어요. 고기를 안 들어가 있는데도 진짜 맛있어요.
약간 진짜 해외 있을 때 고향 음식이면은 달.
음. 어.
네팔의 고향은 어디예요, 야스타는?
제가 태어났던 곳은 돌라카.
돌, 아, dolakha.
알아요?
알죠, dolakha.
우와, 알기 쉽지 않은데.
제가 제가 이십오 년 전에 어, 여행사 가이드라서 인도와 네팔은 진짜 수백 번 넘게 갔어요.
음, 그 돌카도 갔어요?
그래서 네팔, 어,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만두가 네팔 수도 카트만두. 한국에서는 밥 먹었냐고 인사하잖아요. 인도와 네팔에서는 밥 먹었냐가 달 짜월 먹었냐. 이게 바로 달이고 이게 짜월이에요.
되게 맛있어.
말을 왜 이렇게 많이 하냐고 그래서 때린 줄 알았어. <laughs>
지금 바로 여기가 천국이야.
드세요.
아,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한국에서 인도 음식 자주 먹어?
아, 진짜 맛있다. 음, 너무 행복해.
옆 나라에서 오는 동생한테 이렇게 음식도 하나 이렇게 차려놓고 하니까 좋은 것 같고, 무엇보다는 오늘 우리 하이라이트 가자르카 할와 디저트, 바로 가자르카 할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가자르카 할와. 음.
नववर्ष की शुभकामनाएं.
नववर्ष की शुभकामना.
नववर्ष की शुभकामनाएं가 무슨 뜻이죠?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도 말.
아, 인도 말로, 네팔 말로 똑같습니다.
음. नयाँ वर्षको शुभकामना.
नव नयाँ वर्ष की शुभकामनाएं. 아, 인도식으로, 네팔식으로 한번 어, 새해 맞게끔 행복하게 달달하게 아, 가자르카 할와.
에. 음. 음. 짜잔. 어, 맛있겠다.
어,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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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너무 맛있어.
어, 진짜 행복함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표현하면 어디까지 갈 거예요, 손이? 어디까지 행복해? 얼마나 행복해?
음. 사실 저번에 럭키 식당에서 먹긴, 아, 안 되지, 안 되지.
자연스럽게. 그거, 그 감정 살려서 다시 물어보세요.
잠깐만. 음.
어, 얼마나 만에 먹은 거예요, 가자르카 할와?
진짜 한국 와서 처음이에요. 그러면 구 년 뒤.
이야, 대박이다.
대박이죠. 음.
지난번에 우리 가게에서 먹었잖아. 지난번에 우리 가게에 와서 가자르카 할와 나왔을 때 진짜 눈물 나더라고요. 그리고 딱 제가 조금 포장해서 주니까 집에서 먹을 때마다 찍어서 나 이거 너무 행복하게 먹는다. 사실 한국 음식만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약간 순간 잊었던 디저트인데, 어, 아, 우리에게 이렇게 행복하게 해주는 디저트구나, 가자르카 할와. 우리에게는 딱 맞는 달달한 디저트지만은 한국 분에게는 평소 디저트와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인도 사람은 원래 진짜 맵고 달고 짜고 네팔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요리하실 때 설탕만 조금 조율해서 조금 줄여서 하시면은 달고 음, 다, 어?
음, 음, 음. 그럼 맛이 없는데. 음,
아 맞네. 달달한 거 없으면 맛이 없네.
음, 음, 음,
<laughs> 이 정도 양은 원래 인도 사람이 한 번에 먹을 때 주는 양이야. 근데 한국 사람한테는 이게 반에 반 주면은 그 정도가, 그래 나도 그거 익숙해졌어.
음. 맞는 양이지.
맞는 양이야.
음,
이천이십일 년에 Lucky in Korea 어, 뭘로 할까요? 둘이 인도 말을 한번 하면서 어, 인도와 네팔 구독자들 조금 어, 이렇게 좀 관심 모일 수 있도록.
음. 영어도 괜찮고. 네팔어? 음. 풀어봅시다.
야스타 오늘 Lucky in Korea 와서 이렇게 시간을 줘서 너무 고맙.
음. 아니요. 제가 감사합니다.
धन्यवाद. 네, 아 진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다 먹었잖아.
응?
이렇게 안 먹어.
어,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어우.